와, 여기 보세요. 다 이렇게 나 있어요. 자연 때문에. 누가 만든 것처럼, 누가 깎은 것처럼 이렇게 돼. 우와, 우와. 여러분들 타지 마세요. 예. 저도 지금 아홉 시 삼 분에 출발했다가 지금 몇 시지? 열 시 오십사 분. 아, 모르겠네요. 이십사 분인가? 자, 한번. 우, 자, 한번 볼게요. 열 시 십 분. 아, 이게 뭔 뜻이야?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진짜 큰 돌 있어요. 근데 왜 하트 모양이냐? 여기 보이시죠? 하트. 신기하네요. 제가 얘를 들어가지고 안전한 곳에서 놓겠습니다. 그리고 동그란 돌. 돌 진짜 많아요. 진짜 정상에서 만납시다. 안녕.
저걸로 조금만 쭉 올라가면 끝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희 지금 줄 잡고 올라가야 되는 코스입니다. 이렇게요. 여기 엄청 가파라서 이걸 만들어놨나봐요. 자, 여기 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자, 가죠. 아, 아, 뭐가 들어갔어. 이거 은근히 재밌네요. 은근히 재밌어요. 여기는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가 엄청 자라가지고 줄을 못 닦게 해요. 와, 근데 진짜 가파요. 이거 안 만들어놨으면은 굴러 떨어지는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어, 여기는 그냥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저기 지금 줄이 쭉 것 같거든요? 아닌가? 있나? 껌 좀 뱉자.
올라가도 정상이다 이제.
아, 목말라.
아, 올라가서 이제 끝났어.
아, 목말라.
십 미터도 안 남았어. 어.
네. 자, 여러분들. 네? 네? 했나? 아, 자. 십 미터도 안 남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거의 다 온 거가 되겠네요. 줄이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가 와, 맞네요. 정상입니다. 힘들어 죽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이거 진짜 같은데?
이제
와, 레온. 자, 여러분들 여기. 자, 여기. 와! 네? 자, 여러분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어가.
아, 자, 여러분들, 힘드네요. 제가 여기서 영상 하나 더 찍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 여길, 여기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지금까지 김쭈니쭈니였습니다. 안녕.